안녕 친구들, 주식하는 소크라테스의 주크라테스야. 저번에 AMD valuation 영상을 올렸는데 그 working capital 고려 없이 안 넣고 했어야 되는데, valuation을 진행을 했어야 되는데 실수로 넣었어. 그래서 지금 살펴보니까 upside가 여전히 많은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서 투자하기 괜찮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결론을 내렸고, 아 그런데 약간 우려스러운 점은 얘네가 자꾸 그 non-GAAP 기준으로는 감가상각 이런 거를 고려를 하기 때문에 EPS가 잘 나올 건데 GAAP 기준으로, GAAP 회계 기준으로는 EPS가 실제로는 잘 찍히더라도 감가상각 때문에 굉장히 낮게 나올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시장에 오해를 받아서 적정 valuation을 잘 못 받거나 받는데 시간이 걸릴 위험은 살짝 있다고 생각을 해. 그래서 나는 일단 팔았으니까 다른 거 지금 TSMC 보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좀 째려보고 있고, AMD는 다시 살 계획은 없는데 뭐 일단 지켜봐야지. 그래서 정정 영상이었고 valuation은 스스로 해보기를 바라는데 이 LIFO 방식으로 하는 거 있지. Last in, first out. 그러니까 재고를 쌓을 때 가장 최근에 만든 거를 먼저 파는 약간 의류 회사나 전자기기 회사들은 약간 이런 식이잖아. 그래서 이런 방식은 working capital 생각 없이 valuation을 진행해도 된다 라는 걸 봐가지고 암튼 그래. 그러면 다음 영상 보고 싶으면 구독하는 거 잊지 말고 다음에 또 보자고. Bye.